결혼 파토나는 그 상견례 자리에 제가 열두 살 때 이렇게 있었거든요. 끝자리에서 <laughs> 계란말이를 먹고 있었거든요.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저를 너무 사랑하는 번듯한 남자친구와 이 년을 만났고 결혼을 약속했는데 상견례 하자마자 파토가 났어요. 저희 집은 유복한 편인데 남친과 홀어머니의 넉넉치 않은 사정을 알고 저희 어머니가 이런저런 우려를 내비치자 남친 어머니가 무시당했다고 여기셨는지 급기야 말다툼이 되었고 양쪽 부모님 다 이 결혼은 안 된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도저히 저는 이 사람과 헤어질 수 없어요. 남자친구는 그냥 우리끼리 혼인신고하고 살자는데 그럼 평생을 미움받을 것 같아 두렵습니다. 하지 마라! 그 결혼 하지 마라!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내가 네 하나 데리고 얼마나 힘들게 살았다고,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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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돈 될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평생 무시당하고 살아야 되니 하지 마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저
그 상견례 자리에서 숟가락 놓으시고 결혼 파토나는 그 상견례 자리에 제가 열두 살 때 이렇게 있었거든요. 끝자리에서 계란말이를 먹고 있었거든요. 얘가 그게 생각이 나서 빵 터진 거야.
계란말이 먹는데. 예.
아유,
아이고, 현장에 계셨었군요.
얘가 내가 내가
열두 살에.
상견례를 왜 따라갔어?
작가님처럼 결혼 이후의 것을 많이 보진 못했어도 내가 결혼 전까지는 정말 많이 봤어요. 백데이터가 정말 많아요.
아니, 근데 열두 살을 왜 따라가요, 상견례를?
아니 엄마가 어디 맡길 데도 없고 하니까.
상견례 자리에서 이 난리가 나서 헤어지는 경우는요, 부모님 때문에 딱 헤어지는 경우는 드물어요.
네.
이때의 그 남자 혹은 여자, 여, 여친, 남친, 그들의 태도.
태도? 어, 그래요?
예, 예, 맞아요.
아, 그래, 처신.
이런 것 때문에 헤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음,
음,
남자가 번듯하니까 포기를 못하고 고민 사연을 보내는 거죠. 안 번듯하면은 그냥 포기하지.
음, 그쵸. 네.
번,
에라 이렇게 된 거 그냥 넌 나가리다 이렇게.
그러, 그렇죠.
상견례 성공 법칙? 뭐 이런 거가 있을까요? 아니면은 <laughs> 상견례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말? 뭐 이런 거?
꼬맹이 데리고 가지 마라. <laughs>
사실은 상견례는요, 그냥 아무런 말썽만 없으면 그냥 좋은 거예요.
아유.
사실은 서로 형식적인 그런 인사만 왔다 갔다 하고요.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상견례 자체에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데, 그 거기서 부모님들의 그런 약간 알력이라든지 이런 게 드러나요.
맞아요. 음,
근데 그러면서 그 알력에서 그 자녀가 취하는 태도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음, 음,
거기서 그 사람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가, 또는
음,
맞아.
결혼을 해서 자기 부모님과 나 사이에서 역할을 잘하는가, 이런 게 다 정체가 드러나요.
음.
그쵸.
직전에 뭐 그런 혼수나 예단 이런 것 때문에 양쪽에서 이렇게 막 갈등이 많이 생겨서 이혼하잖아요.
음. 어, 막 이바지 음식 이런 거. 어.
예, 맞아요.
그런 상황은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아, 이거 엄청 싸우죠, 정말.
맞아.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상황도 복잡하고 막 이렇잖아요.
음, 음.
이거는 엄청나게 싸우는 거는 맞는데 누구나 다 그런다는 거는 일단,
음, 음,
음, 맞아.
음,
예, 일단은 그냥 아셨으면 좋겠고요. 굉장히 힘들지만 한 고개를 넘으면은 또 신혼이 꽤 그 달콤해요.
음.
예, 좀 힘들기는 하지만,
어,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신혼, 그러니까
예,
음.
이게 결혼이 얼마나 힘든지를 미리 알려주는.
달콤하거든요. 예.
네. 그 상견례나 이런 거 안에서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의 태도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 남자친구를 비추어 보면 그냥 양쪽 부모님 뭐 설득 이런 거 없이 그냥 우리끼리 혼인신고하고 그냥 따로 살자라고 하신다는 건데, 그러면 이 태도에 있어서는 이 여자분이 이 남자를 믿고 따라가도 될까요? 저는 방 괜찮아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예, 이게요, 말로만 이러는 거예요.
근데 두고두고 미움받지 않을까요? 음.
음, 아, 남자분이?
네. 네, 남자분이 확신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네.
음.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 버리고 너를 선택할 수 있다.
음.
아, 그러니까 헤어지기
확신을 주려고 노력하는 거구나.
그렇죠.
싫으니까.
헤어지기 싫으니까
예.
음, 음,
확신을 주려고 하는 건데 뭐 이게 정말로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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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다 보면 또 그렇게 되질 않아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포기를 어느 정도는 하게 되고요. 근데 예, 예, 예.
그리고 특히 애 낳으면은 포기하잖아.
애 나오면, 네.
애 낳으면.
예.
집어넣는 거죠.
그치.
그래서 그거를 뛰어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loser를 만들고 있는데.
그렇죠.